헝그리앱TV.
간드로메다의 모바일 전략 시뮬레이션 게임 삼국시대가 현재 한국, 일본, 대만 3개 국가에서 사전 예약 이벤트를 진행 중에 있다고 하는데요. 그런데 유저들의 폭발적인 반응이 이어지면서 흥행에 대한 기대감이 고조되고 있습니다. 어떤 내용인지 함께 만나보시죠. 삼국시대 개발사 간드로메다는 삼국시대의 사전 예약이 시작 3일 만에 13일을 기해 20만 명을 돌파했다고 밝혔습니다. 이에 따라 사전 예약 기념으로 진행 중인 목표 달성 이벤트의 최종 목표치 20만 명을 이미 달성해 화제가 되고 있는데요. 간드로메다는 이 같은 높은 호응에 보답하기 위해 목표 달성 이벤트를 확장해 30만 명 돌파 시에도 추가 선물을 지급하기로 결정했다고 합니다. 간드로메다 관계자는 삼국시대의 사전 예약에 뜨거운 호응을 보내주셔서 감사의 마음을 전하고 싶다며 폭발적인 성원에 보답하기 위해 30만 명을 돌파하면 추가 선물 지급을 결정했으며 무엇보다 높은 기대감에 보답할 수 있도록 안정적이고 재미있게 즐길 수 있는 환경 마련에 최선을 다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영웅은 난세에 태어난다를 슬로건으로 모바일 전략 시뮬레이션 장르에 당당히 출사표를 던진 삼국시대, 앞으로 행보가 더욱더 궁금해지는데요. 게임에 대한 보다 자세한 사항은 공식 카페를 통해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헝그리앱TV.